페이북 간단하게 총 백 원 받아보겠습니다. 일단 퀴즈부터 풀겠습니다. 더보기에 링크는 남겨놓을 거고요. 정답은 오십입니다. 오십, 숫자 오십 입력 완료 해주시고 정답 제출까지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깜빡하고 여기서는 정답 제출 안 했는데 다시 돌아와서 했습니다. 그리고 페이북에서 친구에게 소문내면 최대 백십만 원 받기, 이것도 링크에는 남겨놓겠습니다. 정답 제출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참여 적립에서 방문해 가지고 십일 번가 십 원 지급 요거 받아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받았고, 다시 돌아와서 여기 르네필 효과 요거 빈칸 정답 맞추고 육십 원 받기 참여하고 페이북 머니 받기. 힌트를 봐야지 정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. 코 입술 주름, 정답은 코 입술 주름입니다. 적립이 완료됐고요. 또 나가서 좀 내려가다 보면 아이에스에이 계좌 확인하기, 이벤트 확인하기 해서 십 원 받을 수 있고요. 뭐 이런 것들 페이지 방문해서 쭉쭉 받아주시고, 어, 백 원 넘고요. 그 다음에 토스뱅크 정답 확인하기, 정답은 X이고요. 그 다음에 오엑스 퀴즈 풀고 치킨 받기, 주말 오엑스 퀴즈 사월 첫째 퀴즈 풀고 치킨 받기, 정답 쭉 맞춰가겠습니다. 세 문제입니다. X, O, X 이렇게 해서 치킨 신청하시고요. 동의하고 신청하시고, 네이버페이 단타줍줍 확인 누르고 삼 초 기다리시고, 요거 누르고 포인트랩이죠. 여기서 이벤트 확인을 하고 요 두 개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나만의 벚꽃 명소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가지고 포인트를 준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나만의닥터 건강 퀴즈 정답은 오 그렇다입니다. 확인 누르고, 아니 그렇다 해서 포, 포인트 박스 받아주시고, 오늘의 건강 한마디 그리고 만보기 이렇게 해서 하고 아라진과 걷기. 벌써 이 시간인데 삼만 보가 벌써 넘었습니다. 두 분이 엄청 걸으셨네요. 이미 이 방은 엄청 많이 걷더라고. 사람도 많기도 하고 금방 뭐 이거 참여만 하고 있어도 날마다 포인트 박스는 받을 수 있죠. 서로 간에 응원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오 일 연속 맞췄기 때문에 슈퍼 포인트 박스 쭉 받아주시고, 포인트 쌓였네요. 천육백 점 이상이니까 가가지고 오늘은 둘 중에 네이버페이랑 다이소 중 고민하다 다이소 선택했습니다. 교환하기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사전투표 마지막 날이네요. 본인이 원하는 후보자 정당에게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